경찰 진술 변호 필요성이란 무엇인가요? 진술 시 변호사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변호사 없이 진술에 임할 경우 어떤 위험이 있나요? 변호사 선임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변호사와 진술 전 준비해야 할 사항은 무엇인가요? 변호사의 진술 조력이 사건 결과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비용은 어떻게 책정되나요? 긴급 상황에서 신속한 변호사 선임 방법은 무엇인가요? 변호사와의 소통 및 협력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진술 후 변호사의 후속 역할은 무엇인가요? 경찰 진술 변호 필요성은 피의자가 경찰 조사에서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고 불리한 진술을 방지하기 위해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의미합니다. 변호사는 진술 내용 검토, 진술 방향 설정, 예상 질문 대비, 법적 조언 제공 및 부당한 압박 차단 등 실질적인 지원을 통해 피의자의 권리를 효과적으로 보호하며 변호사 없이 임할 경우 권리 침해와 불리한 결과 발생 위험이 큽니다. 선임 절차는 상담 후 사건 특성에 맞는 변호사 선정과 계약 체결로 이루어지며 비용은 사건 난이도와 소요 시간에 따라 달라집니다. 긴급 상황에는 즉시 연락 가능한 변호사를 확보해 신속한 조력을 받고 진술 후에도 변호사와 긴밀히 소통하며 후속 대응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